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평면의 방정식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다음 평면의 방정식을 갖다 구하여라. 점 P를 지나고 법선 벡터가 N인 평면 뭐 등등등 뭐 점 P를 지나고 뭐 수직인 평면 뭐 직선의 수직이고 점 P를 지난 평면 뭐 등등등이 있습니다. 자, 한번 풀어볼게. 자, 얘는 그냥 공식 쓰면 되거든. 공식으로 어떻게 쓰면 됩니까? 라고 하시는데 그냥 N 내적에 그 다음에는 또 뭐 피큐다라고 하자. 이때 Q점은 x, y, z 임의의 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오, 마이너스 삼 내적에다가 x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사, 그럼 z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을 내적을 했을 때 영이 나오면 될 거 아이가. 그럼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이, 그럼 플러스 오에다가 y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에다가 z 플러스 일 equal 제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마이너스 삼 제트 이렇게 나와 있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십칠이 돼야 되겠죠. 영 이렇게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놈 나왔지? 자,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점 P 영, 일, 마이너스 오를 지나고 이 법선 벡터의 수직인 평면이래. N의 수직인 평면이에. 자, 평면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 벡터와 평면이 수직이어야 된다는 뜻은 바로 이 N이라는 벡터가 바로 법선 벡터라고 하는 거야. 법선 벡터. 자, 잘 들어. 평면의 수직인 벡터를 항상 법선 벡터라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때도 q, x, y, z에 의해서 바로 n 내적의 피큐 벡터를 했었을 때 이 친구는 칠, 마이너스 사, 일 내적에 영, 일, 마이너스 오니까 x 마이너스 영, y 마이너스 일, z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가 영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은 내적합니다. 칠 엑스 마이너스 사, y 마이너스 일, 그럼 플러스 일이니까 아, 일 곱하기 z 플러스 오가 되면서 이게 영이 돼야 된다는 뜻이겠지. 그럼 칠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 플러스 z 플러스 오는 영이 나오게 되면서 아, 이때는 칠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z 플러스 구는 영이다 라고 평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번 일단 풀었고요. 자, 다음 삼 번. 직선의 수직이고 점 P를 지나는 평면이래. 자, 직선의 수직이래. 그 말은 요렇게 나올 거 아이가. 요렇게. 야, 직선이잖아.
직선의 수직이고 점 P를 지나는 평면이니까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직선의 상징은 방향 벡터죠. 직선의 방향 벡터를 제가 U라고 잡겠습니다. 그럼 이 직선을 한번 볼까요? 이 직선은 바로 x 플러스 일은 바로 y 마이너스 사에다가 그걸 마이너스 일로 나눠버린 거 아니야? 요렇게. 그치? 그냥 그게 바로 이분의 z 마이너스 육과 같은데 t라는 뜻이 되는 거잖아. 대칭 방정식으로 세워버리면은. 그럼 이 직선의 방향 벡터가 일, 마이너스 일, 이겠지. 직선의 방향 벡터 즉 u라고. 그러면은 이 방향 벡터가 결론적으로 뭐야? 평면과 수직이라는 거 아니야? 그럼 직선의 방향 벡터가 평면과 수직인 법선 벡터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U와 U라는 벡터랑 N이라는 벡터랑 서로 같다라고 놓을 수가 있겠지. 평면과 수직인 방향이기 때문에. 이 N이라는 벡터랑 U라는 벡터가 나란하니까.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놓을 수가 있어요? 바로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U 벡터 내적에 또 피큐 벡터를 한번 하자. U 벡터가 뭐죠? 일, 마이너스 일, 이, 일, 마이너스 일, 이. 내적 피큐 벡터 뭔데요? 연마 집어넣으면 된다. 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는 y 마이너스 칠, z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해놓고 그게 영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니까, 아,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칠 플러스 이에 z 플러스 육은 영이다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y 플러스 칠 플러스 이제트 플러스 십이 이퀄 제로가 나오기 때문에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제트 플러스 이십사는 영이다. 이렇게 평면이 나오게 됩니다. 라는 것 정도는 알아놓으라고. 알겠지? 자, 다음 사 번 세 점을 지나는 평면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점을 지나는 평면 어떻게 같다고 해요? 라고 하시는데 바로 이렇게 평면이잖아, 평면이. 자, 여기가 P, 여기가 Q, 여기가 R 이라고 잡을게요. R. 그러면은 바로 피큐라는 성분과 이 피알이라는 성분이 한 평면 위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거잖아. 이 피큐라는 성분과 피알이라는 성분이. 자, 그 다음에는 또 피큐에도 수직이고 피알에도 수직인 이렇게 벡터가 하나 있단 말이야. 이 벡터가 결론적으로 법선 벡터다라고 하는 건데 이 법선 벡터를 어떻게 갖다 구할 수가 있어? 이 n 벡터다라고 하는 녀석은 결론적으로 피큐라는 벡터랑도 수직이고 그다음에 n 벡터라는 녀석이 피알이라는 벡터랑도 수직이니까 우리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 법선 벡터는 우리가 피큐 cross 피알 외적으로 처리를 하면 된다는 뜻이야. 외적으로. 외적으로 처리합니다. 자, 그러면은 피큐라는 벡터는 결론적으로 뭐야? 아, 오큐 마이너스 오피라는 위치 벡터의 차로 구할 수가 있겠지. 그러면 삼 마이너스 일 육 빼기 오피 벡터 일, 삼, 이가 돼야 될 거야, 이가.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사, 사가 돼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는 피알 벡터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피알 벡터는 오알 마이너스 오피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오알은 오, 이, 제로 마이너스 오피는 일, 삼, 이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면 될 거 아이가. 그죠? 자, 그러면은 외적 갖다 구합니다. I, J, K가 돼야 되겠죠. 자, 이 친구는 아주 아름답게 이로 묶어내 일, 마이너스 이, 이로 하면은 여기 이는 그냥 무시하고 얘만 가지고 구하면 됩니다. 외적의 경우에는. 외적의 경우에는 그냥 일 마이너스 이, 이를 해도 된다. 이 안 곱해도 되나요? 안 곱해도 돼. 안 곱해도 된다? 나 보이 말했어? 뭐 근데 진짜 안 곱해도 된다. 내가 장담한다. 이 곱해봐야 어차피 나중에 그 백, 그 법 평면의 방정식 갖다 구할 때 어차피 약분을 시켜야 되거든. 그래서 우리는 이 벡터 성분만 가지고 구할 수도 있다, 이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구해볼까? 자, 연마는 I 마이너스 J 플러스 K가 된다. 자, I를 포함한 행과 열 제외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J를 포함한 행과 열 제외 일, 이, 사, 마이너스 이. K를 포함한 행과 열 제외 일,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일, 이 된다. 자, 그래놓고 계산합니다. 사, 일, 육 아이가 된다. 마이너스 연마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그럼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제이가 된다. 연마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팔, 그럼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일 플러스 팔, 칠 케이가 된다. 분명히 이렇게 나온다.
분명히 열에 나와. 나 분명히 말했어. 알겠지? 자, 그래 놓고 실제로 내적을 하게 되면은 얘랑도 영이고 얘랑도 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적을 하면은. 진짜 그래. 내적 한번 해봐. 믿기 싫으면은. 자, 그 다음에는 이 점 세 개 중에 하나를 갖다가 여기 얘랑 내적을 시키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바로 이렇게 n 내적에 그 다음에는 또 그 점이 어디인지 몰라. 내가 그 점을 뭐 s라 잡을까? 얘를 x, y, z다라고 잡아버리면은 이 친구를 그냥 rs 벡터랑도 내적을 시켰을 때 영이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n 벡터 내적에다가 n 벡터가 뭔데? 육십칠 따라서 육, 십, 칠 내적에 그 다음에 s가 x, y, z, z 그럼 거기다 r 빼버리면 될 거 아니야? 자, 따라서 알에스라는 녀석은 결론적으로 오에스 마이너스 오알이라고 잡을 수가 있겠지. 자, x, y, z 마이너스 r은 오, 이, 제로이기 때문에 아, x 마이너스 오, y 마이너스 이, z 이렇게 놔주면 될거 아이가. 자, 따라서 x 마이너스 오, y 마이너스 이, z를 내적하면은 영이 된다고 잡을 수가 있는 거 아니여. 그치? 이해됐나? 자, 얘가 뭐라고? 얘가 n 벡터. 그럼 얘가 다른 말로 뭐라고? 얘가 rs 벡터가 되는 거니까 내적시켜버리면은 육에 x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에 y 마이너스 이 플러스 칠 제트가 돼야 되겠죠. 그게 영이다라는 뜻이니까 육 엑스 플러스 십 와이 플러스 칠 제트에 마이너스 오십 이퀄 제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얘가 뭐라고요? 얘가 세 점을 지나는 평면이다 라고 놓을 수가 있겠죠.